맨발로 걷는 거 그냥 자연을 느끼는 거라 생각했지? 근데 이게 놀라운 효과가 있어. 발바닥엔 생각보다 많은 혈점이 있어서 맨발로 걷기만 해도 그 혈점들이 자극된다고 해. 혈액순환이 활발해지면 몸쪽 염증이 줄어들고 스트레스 호르몬까지 쑥 떨어진다는 연구도 있어. 요즘 맨발 걷기가 핫하잖아. 근데 이번에 검단신도시에 맨발 산책로가 생겼어. 그것도 두 군데나. 진짜 제대로 만들었는데 상세한 내용 1분 안에 설명해 줄게. 첫 번째, 새별공원. 우미린 파큐브 아파트 뒤에 있고 무려 250m 황토길에 황토볼 체험장, 세족장, 물놀이터, 풋살장, 자전거랑 킥보드도 탈 수 있는 게임장까지. 놀고 걷고 씻고 쉬고 이 모든 게 한 공간 안에서 가능해졌어. 두 번째, 아라노을공원. 유승안내들 레드파크와 아라초중고 사이에 위치한 아라노을공원은 90m 황토길에 수국을 포함해서 꽃나무가 900그루나 있어. 완전 힐링 각이지. 세족시설도 있으니 열심히 걷고 발도 쉴 수 있어. 인천 서구청은 주민들이 건강하게 여가 시간을 즐길 수 있도록 맨발 산책로 같은 공공시설을 지속해서 늘릴 계획이래. 요즘은 건강도 트렌드야. 나 하나 챙기는 게 가족 전체, 삶 전체를 바꿔주거든. 염증 줄이고 기분 좋아지고 스트레스 날리고 싶다면 검단 신도시로 이사와. 우리 검단 신도시에서 맨발로 걷자.